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수요일이고요. 매일 책 십 쪽 읽고 글쓰기 백이십삼 일차입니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오늘 읽은 단락은 인간관계의 중요한 비결입니다. 요약하고 느낀 점 이야기해 볼게요. 세상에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일을 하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원하는 몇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건강과 생명유지, 음식, 잠, 돈과 돈으로 살 수 있는 것, 내세의 삶, 성적 만족, 아이들의 행복과 건강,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 이러한 욕구들 중 충족되는 게 쉽지 않은 열망이 하나 있습니다. 프로이트가 위대한 사람이 되고 싶은 욕망이라고 부르는 것과 듀이가 중요한 사람이 되고픈 욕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윌리엄 제임스는 말했습니다. 인간 본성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원리는 인정받고 싶은 갈망이다. 이 갈망은 누그러지지 않고 변함없는 갈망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 년에 백만 달러의 급여를 받은 찰스 슈와브는 자신이 그만큼 돈을 받은 이유는 사람을 다루는 능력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부하 직원들에게 열의를 불러일으키는 능력이 제가 가진 최고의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능력을 끌어내는 방법은 인정과 격려입니다. 상관의 비판만큼 야망을 죽이는 건 없습니다. 저는 일하고 싶은 동기를 부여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진심으로 칭찬하며 그 칭찬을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인정과 아첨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하나는 진심이 담긴 것이고 다른 하나는 진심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는 마음에서 나오고 다른 하나는 진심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는 마음에서 나오고 다른 하나는 입에서 나옵니다. 하나는 이기적이지 않고 다른 하나는 이기적입니다. 다른 사람의 장점을 이해하려 노력해 보아야 됩니다. 아첨 따위는 잊어버리고 정직하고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인정을 해주기로 해야 합니다. 사람을 다루는 기본 방법 두, 가, 두 번째로 솔직하게 진심으로 인정하고 칭찬하라. 이 말로 이 단락을 마무리합니다. 느낀 점을 적어봤는데요. 우리는 칭찬에 인색한 편입니다. 오랫동안 사회적으로 칭찬하는 것을 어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했습니다. 저 또한 유년 시절 친구들과 선생님, 부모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범생이 되려고 했습니다. 인정받으면 내가 위대한 사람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
항상 칭찬에 목말라 있었습니다. 그러나 칭찬을 많이 받은 기억은 없습니다. 사회에 나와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회사에서 업무를 잘하면 당연한 거고 못하면 질타의 대상이 됩니다. 칭찬을 받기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칭찬을 하지 않고 질타를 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제도 후배에게 업무를 가르치면서 내 기준으로만 생각하다 보니 화를 내버렸습니다. 안 그래야겠다고 생각만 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 것이죠. 오늘 읽은 단락에서 찰스 슈와브가 말한 것처럼 사람을 다루는 능력을 키워야겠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진심으로 인정과 격려를 해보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내 기준이 아니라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가르치면서 인정을 하면서 격려를 해봐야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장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하루가 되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짧게 글쓰기 마쳐봤고요. 여러분도 오늘 데일 카네기가 전달하는 인간관계의 중요한 비결, 그 중에 인정과 그리고 격려, 이 부분 생각해 보시고 혹시 본인도 이러한 부분에서 어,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행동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